선사합니다. 양심에 따라 숨김과 보탬 없이 사실 그대로 말하고, 만약 거짓말이 있으면 위증의 벌을 받기로 맹사합니다. 증인 차동영 변호인 측신문하세요 증인의 이름과 소속을 말해주십시오. 차동영 부산 중부 경찰서 소속입니다. 증인 피의자를 체포할 당시 합당한 절차를 거쳤습니까? 그 예. 피자들한테 영장 보여준 적 있습니까? 변호사라는 분이 법을 잘 모르시나 본데 국법법 사범들은 일반 사건과 다르게 취급합니다. 먼저 체포하고 나중에 법적인 절차를 밟죠. 선 체포 후 영장. 어 우리 변호사님 국법법 더 공부하고 오시면 그때 와가 다시 증언해도 되겠습니까? 보라공부좀더 하고 온나 증인. <laughs> 수사 과정에서 피고 보호자에게 체포 사실을 알렸습니까? 이거 뭐 알렸는데. 보호자랑 연락이 잘안 되는 경우도 뭐있는가 증인은 피고인을 자그마치 두 달이나 되는 기간 동안 불법으로 구금했지요. 변호사 형바. 국법법 더 공부하고 와서 물어보라니까. 국법법 사건은 법적으로 50일까지 구금이 가능하고 관행적으로 몇 달이라도 정의, 신문에 왔다고. 나가 봐세요. 라고 법정에서 존대 말하시고 지금 증거라고는 고문에서 받아낸 자술서밖에 지금 변호인은 없지요. 지금 여기 억지 유도 심문을 하고 있습니다. 변호인 증거라고는 자술서밖에 없는 거지요. 저 빨갱이들이 얼마나 지독한데 증거를 남기겠습니까? 그리고 사상범들이 물증이 어디 있습니까? 국법법 사범들은 자백에 포커스를 맞추고 수사를 하는 겁니다. 정인, 자꾸 국법법, 국법법 하는데 헌법 제11조 6항, 형사소송법 제310조에 의하면 자백만으로는 유죄 입증이 안 된다고 돼 있습니다. 국법법은 헌법 위에 있고 형사소송법의 대원칙도 무시합니까? 왜 나한테 그래요? 나는 있는 법 그대로 집행했을 뿐인데. 증인, 피의자가 국법법에 해당하는지 안 하는지 누가 어떻게 판단합니까? 공안 형사만 13년째입니다. 눈깔 돌리는 것만 봐도 국법법 사건인지 아닌지 아직 그걸 모릅니까? <laughs> 아, 그래요. 그런 말입니다. 무함마드 알리하고 조직범을 하고 건투 씨하 하는데 내가 알리 응원해서 이거 국법법 위반입니까, 아닙니까? 증인, 증인이 우기는 국법법 대로라면 김일성인가 알리 응원했다고 증인이 우기면 나 국법법상 이적 행위로 잡혀 들어가요? 지금 변호인은 또 쓸데없는 얘기를 하면서 법을 모독하고 북괴 김일성애를 찬양호무하고 있습니다. 학생과 시민 몇 명이 모여서 책 읽고 토론한 게 국법법에 해당하는지 안 하는지 증인은 도대체 뭘 보고 어떻게 판단했습니까? 판단 근거가 뭡니까? 내가 판단을 하는 게 아니라 국가가 판단합니다. 국가? 증인이 말하는 국가란 대체 뭡니까? 변호사라는 사람이 국가가 뭔지 몰라? 압니다. 너무 잘 알지요. 대한민국 헌법 제 1조 2항. 대한민국 주권은 국민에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국가란 국민입니다. 그런데 증인이야말로 그 국가를 아무 법적 근거도 없이 국가 보안 문제라고 단합하고 찌발발 짰어! 증인이 말한 국가는 이 나라 정권을 강제로 첨단한 일부 군인들! 그 사람들 아니야! 재판장님, 지금 변호인은 증인을 겁박하고 있습니다! 증인, 진술을 받아내는 과정에서 가혹 행위, 즉 고문이 있었지요? 아닙니다 증인은 위증을 하고 있습니다 고문한 적 없다고! 예! 피고 몸에 이렇게 타박상 흔적이 이렇게 있는데도 없다고 잡아들기가. 피고가 자해한 거야. 자해, 자해라고. 헛소리 그만하고 진실을 얘기해라. 니는 니가 애국자 같나? 잠만. 니는 애국자가 아니고 죄 없고 선량한 국가를 병들게 하는 벌어지고군사정권에할수일이야 진실을 얘기해라. 그게 진짜 애국이야. 이 닭자임빨개 이새끼야! 재판장님! 지금 변호인은 증인에게 질문을 하는게 아니라 협박을 하고 있습니다! 네? 한 번만 더 그러면 바로 퇴장이야! 법정 소란죄로 퇴장될 놈들은 저도운대 뿌락치들이지 제가 아닙니다! 네. 검찰측 신문하시오 아직 안 끝났습니다! 밤을 새스라도 증인 심문하겠습니다 협박하고 고문해서 고문해서 자술서 받아 냈다고 순순히 인정해라 네. 방청석에서 비속어 쓴 사람들 대들 시켜 여기 변호인도 대들 시켜 인정해! 검찰 측 심문하시오. 증인은 구문한 사실 있습니까? 없습니다. 이상입니다. 어! 증인은 지금 위증을 하고 있습니다. 모레 최종 공판합니다. 재판장님, 증인은 위증을 하고 있습니다. 재판장님, 재판장님. 어, 자, 끝났다.